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Magandang gabi 가비입니다. 자, 여기는 지금 탄비산이라고요. 지금 각반 항구가 앞바다가 바람이 너무 세가지고 지금 이렇게 뒷바다 쪽으로 해서 날씨에 따라서 이렇게 선착장의 위치가 바뀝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고요. 여기가 선착장이고 이렇게 배를 타고 나가고 또 저쪽에가 또 여객선이 따로 있어요. 보이시나요? 저쪽 안쪽에? 네, 저기 안쪽에. 자, 제가 여기 오는 이유는 오늘 아주 중요한 이야기가 하나 있습니다. 저희가 호핑에 좀 어려움이 있었어요. 손님들한테 자꾸 저희가 상품을 판매하고 옵션을 안내하는 데 있어서 다른 업체에 조인을 해가지고 나가는 경우가 있었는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좋은 점보다는 나쁜 점이 더 많더라고요. 그래서 배를 네, 이번에 아는 지인분을 통해 가지고 네, 자유여행사들끼리 모여서 조합을 좀 만들어서 호핑을 운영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좀 있었어요. 그래서 그 꿈을 좀 실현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배를 체크하는 날이고요. 저기 멀리 보이시나요? 하얗게 좀 천으로 덮여져 있는 사십 인승 가장 큰 배입니다. 관리를 굉장히 잘 하셨어요. 한국분이 사장님이신데 저랑 또 이름이 같습니다. 오늘 배를 좀 체크하고 선장 캡틴이랑 이야기를 좀 하기 위해서 오늘 여기 탄비산에 왔습니다. 자, 저희를 태우러 지금 작은 보트가 왔습니다. 자, 진주라고 되어 있죠. 자, 이 배를 타고 네, 큰 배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배 탔고요. 자, 이제 이동해서 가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또 배를 타고 바다 구경을 하게 됩니다. 정말 인생은 아무것도 모르는 겁니다, 여러분. 왜냐면 저는 운동화를 신고 왔거든요. 래시가드를 입고 올걸. 제발 파도가 안 치길 바라겠습니다. 정말 보라카이의 제 삶은 정말 평화롭습니다. 반어법. 자, 바다 한번 구경하세요, 여러분들.
배 물이 안 차기를. 와, 배가 보입니다. 지금 스노클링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배고요. 굉장히 큰 배예요. 보라카이에서는. 자, 도착했고요. 어, 어. 음. 어, thank you po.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유튜브에 출연하신 거 축하드립니다. 예. 일도, 네, 반갑습니다.
구독, 좋아요.
<laughs> 지금은 괜찮은데 나중에 올라온 거 보면 아이고 소름이야, 아이고 창피하다 하실 수 있습니다. 네, 어, 여기가 저희가 이제 이용할 큰 배고요. 보라카이 내에서는 가장 큰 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굉장히 관리도 잘 돼 있고 사장님이 한국 분이시다 보니까 굉장히 저랑 성격이 비슷합니다. 이름만 똑같은 게 아니라 굉장히 저랑, 여기 사장님이 제 저희 가비 사장님, 저도 가비입니다. 이제 이렇게 호핑의 시대가 시작됩니다. 이 배를 깨끗하게 이제 제가 정리할 거고요. 선장이랑 우리 크루들한테 이야기를 해서 규칙이라든지 진행하는 방법, 방식을 조금 교육을 하고 빨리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지금 벌써 시즌이 시작됐기 때문에 한 일주일 정도 시간을 가지고 준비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호핑을 시작할 겁니다. 배가 굉장히 커요. 이왕이면은 좁은 배보다는 큰 배에서 여러분들 좀 실컷 왔다 갔다 하면서 놀 수도 있고 이렇게 호핑도 할 수도 있게끔 하고, 지금 여기 보시게 되면 스노클링도 양쪽에서 다 가능하고, 지금 여기 보시게 되면 여기가 나중에는 다 그물이 쳐질 거예요. 그래서 누워서 누워서 즐기실 수 있게. 그 다음에 좋은 점은 저희 배 같은 경우는 안에 보시면 화장실이 다 있습니다. 자, 화장실이 남자 여자 다 있고, 그래서 이렇게 여자, 자, 남자. 전에는 여기서 식사도 하고 했어요. 그래서 뒤에서 이렇게 어, 준비도 하고, 여기 싱크대가 있죠. 이렇게 테이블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게 되면 여기 달리 저희 이제 캡틴입니다. 네, 저희가 유튜브, 유튜브 나가기 때문에 앞으로 저랑 같이 일을 할 선장이고, 우리 자, 바이바이. 저 엔진이라든지 이런 배 수리 거기에 일가견이 있는 그런 친구입니다. 여기가 선장실이고요. 앞으로 크게 기대가 됩니다. 보라카이는 한번 이렇게 안 와보신 분은 있어도, 예, 절대 한번 한 번 오고 끝나신 분 없는 것 같아요. 한 번 왔던 보라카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또 다음번 찾아주시고 하다 보면 또 새로운 재미, 새로운 볼거리들이 항상 가득한 보라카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저도 오랜만에 바다 보고 하니까 좀 들어가서 놀고 싶긴 한데, 네, 역시 제 인생이란 열심히 지금 마이크 잡고 방송을 하고 있는데, 촬영을 하고 있는데, 네, 바람 소리 때문에 조금 어떻게 잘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다음에 빠른 시일 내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magandang gabi!